새 학기가 시작되면 대학가는 설렘과 활기로 가득 차죠. 하지만 지난해부터 코로나19로 그런 풍경을 찾아보기는 힘들었습니다. 올해 분위기는 어떨까요? 경남 지역 대학들이 지난해보다는 대면 수업을 늘리면서 대학가가 조심스럽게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지역 상권도 조금씩 기지개를 켜는 모양새입니다. 김영민 기자입니다.
꽃이 활짝 핀 경남의 한 대학 캠퍼스. 따뜻한 봄 햇살 사이로 신입생 입학을 환영하는 행사가 한창입니다. 지난해 비대면으로 신입생들을 맞이했던 것과 달리 올해는 대면 수업이 늘면서 선배들은 신입생들을 직접 만나게 됐습니다.
작년에는 비대면이었지만 이번에는 대면이라서 사람도 많이 북적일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네, 일단 저희 학교가 벚꽃이 되게 예뻐요. 근데 이제 작년에도 벚꽃을 볼 기대를 했었는데 비대면으로 수업을 진행하게 되어서 상당히 아쉬웠었습니다. 근데 올해는 이제 대면 수업을 하게 되어서 그런 풍경을 볼 수 있다는 것에 약간 설레고요.
또 다른 대학 캠퍼스도 일찌감치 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친구들과 그동안 하지 못한 이야기가 많은 듯 모여 앉아 이야기꽃을 피웁니다. 지난해만 해도 코로나19로 상상할 수 없던 모습입니다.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오늘 대면 수업도 마침 있어가지고 대면 수업하러 오랜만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학교 와서 친구들도 보니까 너무 좋네요.
대학가 인근 상인들도 오랜만에 바빠졌습니다. 지난해 코로나19로 손님이 끊겨 임대료조차 내기 힘들었지만 새학기가 되면서 찾아오는 학생들의 발길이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작년에는 그 코로나 때문에 솔직히 되게 많이 힘들었는데 올해는 대면 수업을 이제 원칙으로 시작하게 되면서 학생들 수가 많이 늘어가지고 대학가에 활기가 불고 있고 그리고 또 저희 가게도 이제 손님들이 많이 돌아오시는 것 같아요.
대학가 원룸촌도 주인을 찾는 발길이 조금씩 늘기 시작했습니다. 개강 준비로 올해 초부터 학생들의 이사가 부쩍 늘었기 때문입니다.
작년에는 아예 뭐 발길이 정말 많이 줄었었거든요. 저희가 당황할 만큼 굉장히 없었는데 그래도 올해는 작년보다는 나았어요.
지난해 코로나19로 꽁꽁 얼어붙었던 대학가. 다가오는 봄기운 속에 조심스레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영민입니다.